와이드 6.6 3.5톤 광폭 냉동 탑차 차량입니다. 2023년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10만 8천 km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신차를 출고해서 현재까지 1인 신조 관리 운행하는 차량이고요. 오토매틱의 슈퍼캡 모델의 170마력으로 출고되는 3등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수석적으로 양문형 옆문이 시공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냉동 탑차 차량으로 제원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길이는 5800, 높이가 2345, 폭이 2357 나오는 차량으로 파렛트10장 적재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골드 옵션에 오토매틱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운행하시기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입고하면서 실내 클리닝과 함께 경정비까지 모두 완료된 차량이며 현재 운행거리 10만 8천 km 보증해드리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 역시 앞타이어, 뒷타이어 모두 트레이드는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으로 현장에 투입해서 운행하시기 전혀 무리 없는 올뉴마이티 3.5톤 광폭 냉동